오, 장난 아닌데? 와, 오, 장난 아니에요. 그냥 닦는데 그냥 쭉쭉 밀려, 때가. 우와. 안녕하세요, 세탁 전문가 세탁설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아시다시피 세탁소를 문을 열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지금 애들이 어저께 방학, 방학, 방학을 했어요. 애들한테는 진짜 좋은 방학이지만은 우리 엄마들에게는 아, 전쟁이죠. 이 방학 동안에 이제 또 애들 밥도 해주시고 또 애들 또 뒤치다꺼리 하시느라고 많이 힘드실 텐데, 저희 집도 애들이 이제 학교에서 실내화를 가지고 왔어요. 근데 실내화가 크, 충격입니다. 충격. 실내화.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이 실내화, 이게 우리 딸인데 소녀의 실내화인지 이 느껴지십니까? 자, 이게 원래는 하얀 이제 실내화였을 텐데 애들이 그냥 뭐 막 신다 보니까 이렇게 지저분해졌어요. 자, 이 실내화 뭐 또 운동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에서 세탁들도 많이 하시죠. 뭐 굳이 뭐 이런 거 세탁소 맡기시진 않잖아요. 근데 과연 이런 것들이 빨래비누로 잘 때가 잘 벗겨지던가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일반적으로 집에서 세탁하시는 방법으로 하나는 세탁을 해보시고 하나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을 한번 세탁을 해보실 텐데 완전 신세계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 먼저 일반적인 방법으로 빨래비누를 이용해서 세탁을 한번 한쪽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일반적으로 하시는 방법으로 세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지근한 물을 사용할 거고요. 여기다가 이제 빨래비누를 발라가지고 한번 세탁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비누를 이렇게 녹여가지고 여기다가 바르겠죠. 이렇게 솔로 문지릅니다. 보통 그러시겠죠? 뭐 때가 안 지워지는 건 아닙니다. 어느 정도 지워져요. 이쁘다. 네, 한번 헹궈 볼까요? 네, 조금 깨끗해지긴 했지만은 요런데 요런데 자세히 보시면은 완벽하게 깨끗해지진 않았어요. 뭐 요런데 때들이 뭐 요 정도 남아요. 제가 이제 가르쳐드릴 꿀팁은 집에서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그런 방법일 거예요. 재료는 간단합니다. 그리고 특별하게 노브랜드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로 한번 구성을 해봤어요. 재료 한번 설명드릴게요. 재료는 노브랜드 주방세제, 세차용 스포츠 분무기 구입해봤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게 킥입니다. 뭐냐면 빠밤! 네, 사계절 워셔액. 자동차에 넣는 워셔액이에요. 창문 닦는 거. 요거를 이용을 할 거예요. 신기하시죠? 벌써부터 좀 솔깃하시죠? 가격이 궁금하실 거예요. 자, 노브랜드 분무기가 천팔백팔십 원이고요. 스폰지가 삼천팔백팔십 원, 그리고 주방세제가 일 리터가 이천구백팔십 원, 그리고 워시액이 천구백팔십 원, 토탈 만 칠백이십 원으로 구성된 재료들이에요. 요거로 세제를 어떻게 만드느냐, 분무기에다가 요 워셔액을 담을 거예요. 꼭 노브랜드 거 뭐 아니더라도 아무 워셔액이나 상관은 없어요. 또 특별하게 노브랜드 걸로 한번 구성을 해본 거예요. 노브랜드가 또 가성비가 좋잖아요. 저 노브랜드 완전 정말 사랑하고요. 노브랜드에서 협찬 좀 들어왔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요 정도 한번 담아볼게요. 뭐 정확한 계량은 아니에요. 그냥 대충 하는 겁니다. 또 여러분 뭐 이렇게 뭐 몇 미리 뭐 이러면 복잡하시잖아요. 그냥 대충 하는 거예요, 이거. 자, 여기다가 주방세제, 주방세제 한번 넣어볼게요. 그냥 대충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열 개. 네, 한 열 번 정도 펌프로 넣었어요. 그래서 분무기에다가 주방세제하고 워셔액을 섞어요. 이렇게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아까는 이제 솔로 한번 닦았잖아요. 근데 그렇게 뭐 솔로 닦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이런 거 스폰지, 수세미 이런 걸로 그냥 부드럽게 그냥 닦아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번에는 안 닦은 쪽이에요. 이제 아까 만들어 놓은 특수 세제 요걸 여기다 이제 뿌릴 거예요. 여기 이제 에탄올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들이마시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 그래서 들이마시지 않도록 꼭 주의하시고요. 이 부분을 들이마셨을 때 결국 좋지 않으니까요. 요건 꼭 조심하셔야 돼요. 뿌려줍니다. 뿌려주세요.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장난 아닌데? 와, 장난 아니에요. 그냥 닦는데 그냥 쭉쭉 밀려, 때가. 우와. 아까는 뭐 그냥 힘줘서 그냥 팍팍팍팍 밀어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지나가면은 하얘져. 우와, 이거 검은 물 나오는 거 보세요. 조금 헹궈 볼까요? 오, 힘도 주지 않고 그냥 뭐 하는데, 와, 아까랑 딱 물 나오는 게, 뗏물이 나오는 게 완전 차이가 나요. 약간 알코올 냄새가 좀 나요. 근데 이게 알코올의 성분이 이게 또 계면 활성제고 강력한 또 세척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방세제 자체로도 세척 능력이 있지만은 그 폭발적인 세정 능력을 더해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있는 그런 묻은 때들이 자동차에 묻은, 묻는 그런 때들과 비슷한 성질이죠. 그런 거기 때문에 효과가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솔로 하는 것보다 스폰지로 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거품도 잘 나고 뽀드득 뽀드득하게 닦인다는 느낌이 달라요. 속까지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또 그냥 우리 딸이 이렇게 아빠가 그냥 실내화를 자기 거를 다 닦아주는지 알런지 모르는지 다 됐습니다. 한번 비교해서 보실까요? 이쪽이 비누로 한 거고요. 이쪽이 그 워셔액하고 주방세제를 섞어서 쓴 거고요. 오른쪽이 먼저 한 거, 이쪽이 나중에 한 거. 이 앞에 보세요. 차이가, 그죠? 이쪽은 때가 아직 많이 있죠? 이쪽은 앞창에 때가 거의 없죠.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이게 비누로 한 거, 이게 워셔액으로 한 거. 이쪽이 비누로 한 거, 이쪽이 워셔액으로 한 거, 비누로 한 거, 이, 이쪽이 워셔액으로 한 거. 밑창 차이 보이시죠? 일반적인 옷에는 사용하기 너무 좀 강력하지만은 뭐 하얀 운동화나 이런 실내화 같은데 하시기에 굉장히 효과적으로 할 수 있고 저렴하게 만들 수 있는 초강력 세제 어떠세요? 한번 요즘에 애들 이제 실내화 이제 세탁들 많이 하셔야 되니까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 노브랜드에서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만으로도 이런 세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탁이 딸 거, 나들 거 이렇게 세탁이 잘 됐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세탁이 잘 됐고요. 단 요렇게 하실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워셔액이 이제 알코올이기 때문에 들이마시면 몸에 좋지는 않습니다. 하실 때 조금 주의하셔야 되고, 기존에 이제 일반적으로 하셨던 비누 방법보다는 분명히 조금 힘을 덜 들이고 또 좀 더 강력하게 이런 실내화나 운동, 하얀 운동화 같은 것들을 세탁을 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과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